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을 안고 날 때 가장 높이 솟아오릅니다. 윈스턴 처칠의 명언인데요. 이 지금 시장에 불어닥친 전쟁의 공포랑 규제라는 역풍을 봤을 때 이 준비되지 않은 가짜들은 추락하겠지만요. 규제 명확성과 실제 사용이라는 이런 단단한 줄을 쥔 엑스알피는 이 거센 바람을 타고 누구보다 높은 곳으로 비상을 하게 될 겁니다. 먼저 다가오는 십이월 십일일 미국 FOMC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분석이죠. 일각에서는 이미 시장에 선반영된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요. 이 금리 인하라는 이벤트 자체가 단순한 정책 발표 그 이상입니다. 이제 긴축의 시대가 끝나고 다시 한번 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한다, 이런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겠죠. 이 신호가 특히 리플 XRP 같은 결제 정산형 디지털 자산에 강력하게 작용을 한다라는 거. 그 이유는요, 이 금리가 내려가면은 가장 먼저 움직이는 자금들이 고위험 투기 자산이 아니라 이 성장성이 있는 제도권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XRP 현물 ETF 출시되면서 큰 자금 유입들이 이루어지면서 엑스알피가 더 이상 투기성 코인이 아니라 돈이 들어와도 규제가 막지 않는 자산, 이런 이미지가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에 이번 금리 인하 신호 자체가 엑스알피의 가격을 단기적으로 끌어올리는 것보다도 엑스알피에 대한 잠재 수요 기반을 넓혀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어서 차기 연준 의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 인사가 임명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하는데요. 이 시장 참여자들한테 앞으로 연준의 통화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신호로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공개적으로 미국의 경제에는 더욱더 많은 달러 유동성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해왔었고, 여기서 파생되는 시나리오가 단순합니다. 내년 상반기 조건만 맞는다면은 미국 연준이 양적 완화 큐이까지도 재개할 수 있다는 전망인데요. 그렇다면 큐이가 재개됐을 때 자산시장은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요? 먼저 가장 혜택을 볼 자산이 바로 이미 제도권에 편입된 디지털 자산들입니다. 그리고 이 범주 안에 엑스알피가 확실히 포함이 될 거예요. 이 XRP 같은 경우는 미국 에스이씨랑 소송 종료되면서 규제 명확성을 얻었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본격적인 기관 자금이 들어올 통로를 확보를 했고, 이 국제 결제망에서 활용될 수 있는 실제 사용 시나리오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돈을 푸는 양적 완화가 시작된다면은 앞으로 본격적으로 시장의 자금이 흘러들어갈 수 있는 자산의 조건이 명확해진다라는 거. 이 규제가 명확해야 되고요. 또 기관이 참여할 수 있어야 되고 실제 사용 사례가 뒷받침되어야 된다는 점이겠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대표적인 알트코인이 리플 엑스알피라는 사실은 부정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미국의 군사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베네수엘라 정권 교체 가능성이 거론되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존재한다라는 거. 이 전쟁이라거나 군사 충돌 소식은요, 언제나 금융시장을 얼어붙게 만들어버립니다. 이 분쟁이 장기화될수록 시장 투자자들은 불안감으로 인해서 안전한 자산으로 대피하려고 할 거고, 이런 과정에서 암호화폐 시장도 역시 급격하게 위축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여기서 엑스알피는 이런 상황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 지정학적인 리스크로서 당장 암호자산 가격이 흔들릴 수는 있어도요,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은 국경을 넘는 결제 시스템을 얼마나 빠르게 가동할 수 있는가, 여기에 따른 문제가 부상합니다. 이 전쟁이라거나 제재라거나 이 송금 제한 같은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수록 기존의 전통 금융망들은 느려지고 또 단절되기도 쉽겠죠.
이럴 때 탈중앙화된 글로벌 결제망의 가치가 부각이 된다라는 거. 즉 겉보기에는 엑스알피에도 악재인 것 같지만요. 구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엑스알피가 해결책이 될 수 있는 이런 필요성이 커지는 배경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 시장 변동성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요. 이런 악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엑스알피의 유용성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수가 있겠죠. 이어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투자 기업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MSCI 지수 편출 가능성과 더불어 가지고 더 나아가서 엠에스시아이가 글로벌 지수 산정 시에 기업들의 암호화폐 보유량 제한 규정까지도 도입할지 모른다는 우려인데요. 이게 단순한 악재를 넘어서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기관들의 암호화폐 보유 비중을 강제로 줄이는 이런 새로운 규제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조건들이 현실화된다? 그렇다면 마침 막 현물 이티에프를 출범시킨 자산들의 입장에서는 향후에 패시브 자금 유입이 축소되는 이런 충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시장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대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엑스알피가 다시 특이한 위치에 놓입니다. 현재까지 기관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에서 엑스알피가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했고요. 엑스알피와 관련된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도 이제 성장 구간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엠에스시아이의 암호화폐 보유 제한 규제가 생긴다? 그렇다면 기관들은 보유 비중을 줄이는 대신에 어떤 자산을 남길 것인가, 이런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 이때 중요한 점은 바로 기관은 절대로 규제 리스크가 높은 알트코인에 끝까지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규제가 불확실한 코인, 이 당국과 마찰이 있는 코인은 가장 먼저 정리 대상이 되겠죠. 반대로 규제 명확성, 그리고 소송 리스크 해소라거나 은행까지도 이 기존 금융 인프라 편입 가능성을 갖춘 자산들만이 최후까지 포트폴리오에 남게 될 겁니다. 이런 조건들을 충족하는 대표적인 알트코인이 바로 리플 엑스알피인 거고, 결국에 엠에스시아이발 규제가 강력해질수록 이 준비가 안 된 알트코인들은 탈락하겠죠. 하지만 리플 XRP 같은 제도권형 알트코인들만 결국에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예상이 된다라는 거. 현재 시점 호재는 엑스알피의 미래 시장을 넓히고요. 악재는 엑스알피의 경쟁자를 줄인다라는 거. 이 지금 벌어지는 호재랑 악재가 표면적으로 엇갈려 보인다라고 할지라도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모두 엑스알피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 이 시장 변동에 지나치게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할 때야말로 핵심 흐름을 짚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이 돈의 방향성이 바뀌는 순간 제도권에 편입된 자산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재평가를 받게 된다는 거고, 그리고 지금 그 엑스알피가 중심축 위에 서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